이 제품은 권스 길이조절 스테인레스 후라이팬 냄비 뚜껑 정리대입니다. 주방 정리가 고민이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아이템인데요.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길이 조절 기능이에요. 후라이팬과 냄비 뚜껑의 개수에 맞춰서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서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튼튼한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위생적이에요. 또한 간편한 조립 방식 덕분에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답니다. 여러 개의 칸막이를 이용해 후라이팬과 뚜껑을 동시에 정리할 수 있어서 요리가 훨씬 편리해진 것 같아요. 주방이 깔끔하게 정리되고 요리에 대한 스트레스가 줄어드니 만족도가 높아졌습니다. 이 제품 덕분에 제 일상이 도파민으로 가득해졌어요. 정말 추천드립니다. 이 접이식 컵 건조대는 진짜 혁신적이에요. 그동안 컵 건조대가 너무 부피를 차지해서 고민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건 나뭇가지처럼 생겨서 공간을 아끼면서도 스타일리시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싱크대 옆에 두면 물병도 안전하게 말릴 수 있고 필요할 땐 쉽게 꺼내서 쓰고 안 쓰면 접어서 보관하면 되니 너무 편리하더라고요. 게다가 브라운 색상으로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서 세련된 느낌을 더해줘요. 이렇게 실용적이고 예쁜 아이템 덕분에 주방이 한결 정돈된 것 같아요. 진짜 추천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 제품은 바로 슈와츠코리아 스테인레스 가스레인지 덮개입니다. 요즘 인덕션이 대세지만 가스레인지 사용이 불편하신 분들께 딱이에요. 이 덮개는 스테인레스 재질로 열에 강하고 무게감도 있어 안정적입니다. 사이즈도 다양해서 여러분의 주방에 맞춰 선택할 수 있는데요. 미끄럼 방지 처리되어 흔들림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 청소가 정말 간편해서 물로 닦거나 세제로 쉽게 세척할 수 있어요. 가스레인지 위에 다른 조리 도구를 올려놓고도 사용 가능하니 공간 활용도 good. 덕분에 주방이 훨씬 넓어진 느낌입니다. 이 제품 덕분에 제 일상이 도파민으로 가득해졌어요. 진짜 추천합니다.